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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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더 있어.
방금 삐 들어간 거 아니야?
설대 쪽으로. 설대 쪽.
모른다, 얘 모른다. 아,
뭐가요? 이거 혹시 앵부 가능?
드리면 해드릴게요.
앵부 가능, 앵부? 확인. 저기 하나 유실드.
A 패스만 볼게.
적 깨고 올라오는 거, 이거 뭐지? 적 2층 올라오는 거 없어.
반샷 P B롱 P B롱 B B 쪽으로.
하나 다운? P2짜리 다운이야? 반샷 다운이야?
P 아직 다운, 아 다운이다.
A 정면 셋, A 정면 셋. 쇼딘 하나.
삐꺼 다운.
쇼딘 하나 있다. 쇼딘 하나 있다.
A 땡겨, 아, 홀 하나 빠졌어.
P30.
중통.
P30. 쇼딘 둘.
아, 총알 씹혔어. 아, 저 잡는 건데.
예, 삐킹설, 삥킹설, 삥설.
까비.
고배 신고 넣어.
패스 하나.
이런 다운.
A 홀 둘.
나이스.
B 다운.
나 반샷.
2층 보고 있어요?
꼬리꼬 나오는 거 째는 중.
나 B 땡겨줄게. 나 B 땡겨줄게.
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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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학교.
삐롱길로 도는 거 째는 중. 삐롱길로 도는 거 째는 중. 안 돌아왔어. 얘 방패 아니야?
자, 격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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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자.
격자야? 격자야? 나이스. 나이스. 하나 더.
방패 다운. 아, 이거 머리포. 방패 다운.
하나. 아, 에이 뛴다. 아, 뭐야. 우리가 죽었구나.
B다, 2층 B다. 2층 둘 B다. A 하나에 둘 뛰었어, 2층.
패스했다 이미.
2층 둘 뛰었어.
나 A롱이 우리 한 명 더 있는 줄 알았는데.
B, 2층 하나, 2층 하나, 2층 하나 피해 하나 더.
둘.
2층 하나 피해, 낙하, 낙하, 낙하. 모른다, 형들.
중통 다운.
하나,
슛 내가 보고 있어. 슛 내가 보는 중.
삐꾸 삐꾸 삐꾸.
앞에까지.
얘 아웃코스.
아, 개끝에.
뭔 새끼야 저거.
아, 저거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얘 아웃코스. 아, 돌겠다, 방패.
피설 때 들어갔어, 하나.
얘 둘 다 있다, 둘 다 있다, 둘 다 있다. 띵설 아니다, 둘 다 있다. 권총 폼이야? 까비. 다 따면 돼.
머리 없어.
내릴게, 그러면. 이거 앉아줘, 그러면. 어? 아니, 안 앉아주냐. 후, 됐다.
나오는 거 없어요?
아, 쉣.
삐고 하나, 삐고 하나.
총 맞았다.
우리 삐롱 지르는 중.
설대 안 해. 설대 안에 있어.
비살 때 쓰나?
잠깐만, 천천히 해봐.
비살 때 쓰나? 비살 때 오든? 비살 때 오든?
설대 다운.
비살 때 다운. 비살 때 쓰나 다운이야? 형 이거 삐롱 붙어줘. 투스팅, 투스팅, 투스팅.
이까지 클리어. 일로 와봐. 여기 올라. 나 밟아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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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!
아니야, 아니야. 알았어. 앵글, 앵글 라플, 앵글 라플.
그러니까 피따길.
스나?
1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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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
1문 스나? 라스트 1문 스나예요.
나이스.
에이, 폭 맞은 거 없다. 이러면 얘네 이제 천천히 한다는 거 알았거든? 그거 좀 이따가 다음 라운드 땐 그냥 숏어택 가면 되겠다.
아니, 뭔 헤드야.
어? <laughs>
아, B롱 둘. 2층 2.
끝나는 거 다운이고. B로 하나 더 있지?
스나?
B로 하나 더 있어.
삐롱 스나 있어요. 형 앉아줄게, 앉아줄게.
오케이. 폭! 앉아봐. 빨리 가자. 아, 살쪘나봐. 빠지고.
한 대.
가장
왼쪽만, 왼쪽 내가 본다. 오른쪽만 봐봐. 오른쪽 봐봐.
삐꼬포.
3기.
3기, 3기, 왼쪽, 왼쪽, 형, 왼쪽, 왼쪽, 왼쪽. 왼쪽에 더 있어.
방금 삐 들어간 거 아니야?
설대 쪽으로. 설대 쪽.
모른다, 얘 모른다. 아,
일라. 이거 얘네 롱폭 까는 거 알아가지고 롱 안 먹거든? A롱 한번 바로 뛸게. 턴 나오면 간다? 헌데, 설거니. 됐다. 바로 간다.
컨디 안에.
숏 하나 필! 나이스. 밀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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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다.
다운, 컨디 다운, 컨디 다운. 1문 먹어, 1문 먹어.
형들 춘봉.
1문 다운. 나이스! 좋았다, 형들.
맞아.